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도 좋은 날 위너스 주식투자그룹 수석팀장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 음, 구독자님께서 꼭 좀 분석을 해달라고 말씀 주신 종목이 있습니다. 그게 에스모 머티리얼즈인데요. 요거 분석을 드릴 겁니다. 예, 그 전에 오늘도 수익 보신 우리 회원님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립니다. 예, 여기 보시면 예, 인피니트 헬스케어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요거 또 톱텍, 요거는 오월 칠일에 인증을 주신 겁니다. 예, 하루 늦게 주셨는데 수익 축하드리고, 해성산업 상한가 치고 오늘 이제 전략 매도를 했습니다. 다음날 예, 요거 더 올라갈 수도 있지 않나요? 이랬는데 이미 재료가 노출이 됐어요. 한국제지랑 합병한 거, 예, 그게 노출이 됐기 때문에 예, 해성산업은 전략 매도를 했습니다. 수익률이 아주 좋죠. 예, 이거 다른 분은 수익금도 클 텐데 아직 인증을 안 주셨어요. 지금 뭐 바쁘신 것 같은데 어버이날이니까. 예, 어찌됐든 그래서 수익 보시고 오늘 해성산업 정리 다 했고요. 자, 에스모 머티리얼즈 요거 분석 드릴 겁니다. 요거 뭐라고 말씀을 주셨냐면요. 음, 안녕하세요. 지난 이월경에 에스모 머티리얼즈 차트 분석을 의뢰했던 구독자입니다. 물타기를 심하게 해서 평단가 구백팔십 원짜리를 삼월달 폭락장에 삼백팔십팔 원에 매도하여 손실이 천이백만 원이었어요. 아이고, 어떡하나. 헌데 십 일 거래 정지가 있더니 오늘 이천 원이 넘더라고요. 어찌 이런 일이 있을까요? 꼭 답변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이게 이천 원이 넘은 게 아니에요. 보시면 에스모 머티리얼즈가 액면 병합을 했거든요. 여기 보시면요. 어, 액면 병합 이후 한 달 만에 거래 재개에 장 초반 상한가다 이렇게 돼 있죠. 이 액면 분할이란 게 뭐냐면요. 어, 그 예를 들면 백 원짜리, 백 원짜리 종목을 요거를 천 원짜리를 만들려면 열 개를 하나로 합치면 되죠. 열 개를 합쳐서 하나로 만들면 천 원이 되잖아요. 예, 이런 식으로 액면 병합이란 것은 주식수를 줄인 거예요. 주식수를 줄이고 그래서, 어, 주가 자체가 높게 된 겁니다. 여기 보면 백 원에서 오백 원으로 병합하는 안건, 안건을 승인했다. 그리고 지난달 십 일부터 이번 달 육 일까지 한 달 동안 거래가 정지됐다가 이날 거래가 재개됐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에스모, 에스모 머티리얼즈와 에스모는 라임 자산 운용 사태 관련주이기도 하다. 이렇게 돼 있어요. 라임의 투자를 받았다. 라임이 지금 들어가 있는 종목이 다 안 좋아. 지금 다 안 좋습니다. 실소유주인 이모 회장은 행방이 묘연한 가운데 검찰은 이 회장을 추적 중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이거 참 어디 도망갔네 회장이. 여전히 좀 좋은 종목은 아니라는 느낌이 들죠. 여기 보면, 어, 전자등록 말소 십 일부터 신주권 변경 상장일 전일까지. 예, 그래서 얘네가 액면 병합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전자공시에도 나와 있을 거예요. 음, 여기 액면 병합, 어, 주식의 병합 해서 주권 매매 거래 정지인데 여기는 안 나오겠다. 잠시만요. 어디 있어? 음, 그러니까 이제 얼마짜리를 얼, 그 병합 후에는 이 가격이 된다. 예, 이렇게 얘네가 공시를 내거든요. 그 공시가, 어, 못 찾겠네. 전환가액의 조정, 제구 회차, 제칠 회차 이건 아닌 것 같고, 거래 정지 해제, 예, 이것도 아니고, 음, 요거 같은데 아무리 봐도 어, 제대로 안 나와 있네. 사월 십일부터 거래 정지가 됐던 종목이거든요. 예, 이거 전환가액의 조정 이거는 아닌데, 어, 안 나와 있네. 이거 뉴스를 사월 달이니까 여기 나와 있을 겁니다. 제가 지금 잘 못 찾겠는데요. 이걸 찾고서 영상을 찍었으면 참 좋았을걸. 예. 아, 바로 안 나오네. 음, 어쨌든 합쳤습니다. 이게 합친 거예요. 예, 그 합친 거고 몇 대 몇으로 했고 이런 것들이 나와줘야 되는데. 자, 그래서 여기 에스모 머티리얼즈 차트를 잠깐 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여기 보시면 요게 에스모 머티리얼즈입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요거를 손절하신 날짜가 지금 보니까 언제 손절하셨나? 야, 삼월, 삼월 달에 삼백팔십팔 원에 매도를 하셨다고 돼 있네요. 삼월 달이면 요때 폭락장이니까 요때 팔으셨을 것 같은데, 어, 요때 팔고 나서 지금 쭉쭉 주가가 오르, 많이 올랐네. 예, 많이 올랐는데, 아, 그래도 요거는 지금 이제 관리 종목 달고 있고 진짜 완전 최바닥까지 찍었거든요. 일단 삼월에 손절하신 건 잘못하신 겁니다. 왜냐면 삼월 달에 폭락 안 한 종목이 없잖아요. 다 폭락했는데 뭐. 그러니까 제일 바닥에 파신 거예요. 근데 재무를 보면요, 에스모 머티리얼즈도 재무가 엉망진창이에요. 얘 지금 상한가 친 거 이거 마지막 설거지일 수도 있습니다. 예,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 돈도 다 빠져나갔고 최대 주주 변경 및 사업 다각화 추진 뭐 이런 식으로 막 돼 있긴 하거든요. 희토류, 배터리, 희토류 사업을 하는 지알이엘 및 경영 컨설팅을 하는 엔에스 파트너스를 연결 대상 종속회사로 편입함. 이거를 얘네가 인수했다는 얘기거든요. 예, 설비 투자 가잉 상태고, 음, 보면은 이거 지분 누가 가지고 있는 거야? 예, 액면 병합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천 원까지 주가가 올라와서 이천 원 삼천이백칠십오 원까지 주가가 올라와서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액면 병합을 한 다음에 이게 그 최근에 두 번의 상한가를 맞은 겁니다. 아시겠죠? 액면 병합 하기 전이었으면 어차피 똑같았을 거예요. 라임 자산운용 여기 들어와 있고요. 이건 여전히 제 기준에서는 맞지 않는 종목입니다. 저는 이거, 이거 이렇게 상한가 올라가긴 했어도 어, 이 종목을 회원들한테 이런 종목은 추천할 수도 없고 저도 제 돈으로 들어갈 수도 없는, 예, 그런 종목입니다. 상한가 잔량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칠만 주밖에 안 되잖아요.
예, 삼천이백칠십오 원에 칠만 주. 이게 액면 병합 그러면은 요거 이억밖에 안 되거든요. 상한가 내일, 그러니까 월요일은 상한가가 풀릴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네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 지분 누가 가지고 있는 거야? 예, 지분은 음, 아, 지분 방금 봤죠? 라임 포트코리아 자산운용, 이런 자산운용사가 가지고 있는 것 자체가 마음에 안 들어. 예, 그리고 에스모도 가지고 있는데 디에이 테크놀로지랑 에스모도 망했잖아 어차피. 예, 에스모도 보면은 똑같이 포트코리아 자산운용이 지금 들어와 있고, 얘, 어, 얘 감사보고서는 냈네. 얘는 거래를 하고 있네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스모도 점차 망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렇게 되면은 얘네가 선택할 수 있는 거는요, 에스모 머티리얼즈를 포기할 수도 있어요. 예, 자, 디에이 테크놀로지 한번 볼게요. 얘는 지분 이거, 야, 다 나갔네. 포트코리아 다. 이거 예전에 제가 이야기 말씀드렸을 때 보면 언 앤 히트로 바꿨네. 이거 원래 run and hit였거든요. Run and hit. 그래서 제가 이 새끼들 치고 도망가려고 하나 보다 이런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자, 디엔에이 테크놀로지였나? 디에이 테크놀로지였나? 네, 디에이 테크놀로지. 이거는 에스모가 또 대주주로 들어와 있네. 그나마 다 봤을 때는 디에이 테크놀로지가 제일 나았거든요. 여기 보세요. 재무 좋죠. 예, 그래서 디에이 테크놀로지가 그나마 세계 에스모 그 그룹주라고 이것도 얘기를 해야 될까? 예, 그 종목들 중에서는 제일 나은 종목이라고 판단했지만 얘도 이렇게 하락한 거 보세요. 어, 그러니까 아마 세 가지 종목 중에 뭐 몇 개는 날아갈 수도 있어요. 종목이 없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가장 확률이 큰 게 지금으로서 제가 보기에는 에스모 머티리얼즈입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백 원짜리 열 개를 하나로 합쳐서 천 원이 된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게 그 이천 원이 넘었다는 게 그래서 이천 원이 넘은 거지 주가가 삼백 원이 이천 원까지 계속 오른 게 아닙니다. 아시겠죠? 지금 상한가는 두 번 쳤어요. 두 번. 두 번 친 거고 여기 액면병합 사백 퍼센트 이렇게 돼 있네. 사백 퍼센트면은 그 네 배인가? 네 배? 뭐 네 개를 한 주로 만든 건가? 뭐 싶네요. 예, 그래서 그 매도 손절을 하신 타점이 조금 안 좋으셨던 것 같아요. 손절도 이미 하락을 계속하고 있는 종목은요, 그냥 버틸 대로 버텼다가 어차피 끝난 거니까 버텼다가 그 어차피 손절 타이밍을 놓쳤기 때문에 버티고 있다가 반전 상승이 나올 때 그때 매도하는 게 낫거든요. 근데 지금 어, 코, 그, 코, 코로나를 일단 버티시지를 못한 것 같습니다. 코로나를 버텼다면 그래도 요 상한가 두 방은 먹고 조금 손실을 줄이고 나오실 수 있었을 텐데 그게 되게 안타, 안타깝습니다. 우리 시애틀 리히님. 예, 그래서 아, 좀 아쉽지만 이미 손절한 건 어쩔 수 없어요. 차라리 빨리 이제 다른 종목으로 오늘 손실 보신 그 에스모 머티리얼즈로 손실 본 거를 메꾸는 게 제가 보기에는 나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예, 그래서 이런 안 좋은 종목 이제 앞으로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laughs> 예, 저, 아, 이런 종목을 참 그, 그러, 그것도 큰 금액을 들어가셨더라고요. 안 됩니다. 안 돼요. 예, 종목을 차라리 내가 좋은 종목을 못 찾겠다, 상승할 종목을 못 찾겠다 싶으면 차라리 뭐 그 관리를 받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일단 요거는 손절했으니까 더 이상 보지 마세요. 어차피 이건 세력들이 지금 설거지로 제가 올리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 보기 안 좋습니다. <laughs> 아시겠죠? 예, 제 의견은 그렇습니다. 이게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 지금부터 얘네가 작업 쳐서 계속 올릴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좋게 보지 않는 종목입니다. 예, 부실기업이기도 하고요. 아시겠죠? 이 관리 종목을 괜히 달고 있는 게 아니에요. 예, 관자 보이시죠? 예, 관자? 관짝? 예, 요새 관짝 동영상이 굉장히 유행이던데. <laughs> 예, 하여튼 에스모 머티리얼즈 어떻게 답변이 되셨을까 모르겠습니다. 혹시나 보시고 그래도 이해 안 되는 게 있으면 예, 말씀 주세요. 예, 따로 말씀 주셔도 되고요. 예, 회원 문의는, 회원 가입은 오픈 채팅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여기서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하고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예, 언제든지 편하게 여러분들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예, 오늘도 그럼 즐거운 하루 마무리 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늦은 시간에 영상 올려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